네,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모두 준비하고 계십니까? 오늘은 이제 초파일 기도 마지막 회향 날입니다. 그동안 <clears throat> 기도하신다고 애쓰셨고 힘드셨죠? 그러나 이제 언젠가는 이렇게 조금씩이라도 변화해서 변화하는 세상에 적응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너무 불교는 적응을 안 하고 <clears throat> 변화하는 데 발맞추지 못하고 결국에는 이제 현재까지 오게 됐는데, 이제 종교가 이제 문화사 쪽으로 흘러갑니다. 이제 유럽에서 천주교나 기독교가 쇠퇴하게 되는 것도 이제 사람의 지적 수준이 높아지면서 원시 종교나 구원이나 이런 그런 종교관에서 이제 벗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철학적인 자기 수양, 자기 의지대로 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기 때문에 결국에는 경제 상황이 좋아졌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clears throat> 변하게 된 거죠. 그거를 미처 대처하지 못했기 때문에 유럽의 종교, 기독교나 천주교나 이슬람교나 이런 게 쇠퇴하게 됐다고 보는 거예요. 또 여러 가지 있겠지만 그러한 요인이 됐다고 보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불교도 지금 이제 고비에 와 있는 거라고 보는 거예요. 저는 1980년대에 불교는 조계종은 고목인가 거목인가라는 그런 <clears throat> 누가 글을 쓴 적이 있어요. 나는 고목이다라고 판단을 했었어요. 그때 30년 전서부터 감지를 했는데 겨우 한 게 이제 한글 의식 보급까지는 아니더라도 한글 의식을 정착했다든가 이 정도까지 온 거고, 이제 기도 수양도 이제 이런 식으로 가게 되고, 사찰 <clears throat> 종교 형태는 서양이나 유럽처럼 이제 사찰 문화적인 형태로 이제 바뀌어갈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절에 오는 것을 단순히 기도나 이런 거 말고 힐링, 요즘 말하는 힐링하는 그런 차원으로 사찰 문화도 이제 바뀌어가게 되는 거죠.
네. 그렇게 겉으로 나타나는 모양은 그렇고, 이제 안으로 이제 발전해야 되는 거는 종교는 역시 가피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가피를 얼마나 받느냐 안 받느냐에 따라서 이제 종교의 깊이가 달라지는데, 부처님의 <clears throat> 말씀은 가피를 받게 되는 방법으로 이제 여러 수양 중에 염불 수양이고, 내가 생각했던 거는 염불 수양은 곧 정신 집중이다, 그렇게 보는 거예요. 업장이 저 깊숙한 아뢰야식 속 안에 들어있는데 염불을 해서 우리 생각을 아뢰야식까지 들어가서 안 좋게 판단되는 그런 업장의 씨를 휘둘러서 이제 씨를 말리는 그런 의식, 집중하는 거예요. 그래서 능엄경의 25원통장이라는 곳에서도 관세음보살의 이근수행, 내 말로 입으로 말해서 내 귀로 듣는 수양이 제일 좋다. 그렇게 이근원통장은 귀에 관한 공부인데, 누가 한 말을 들음으로써 공부가 된다, 그렇게 본 거예요. 그게 이제 염불을 하게 된 거고, 염불은 그 집중이다. 그러니까 이 글을 통해서, 이 경을 통해서 내가 집중을 하면 내 업장이 소멸되고, 그 내가 아뢰야식 근처까지 가면 거기에 계시는 부처님이나 보살님이나 신중님이 나의 원을 감흥을 해서 우리에게 가피를 주는 것, 그런 방법으로 염불을 택한 거예요. <clears throat> 오늘은 이제 금강경이니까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거예요. 그래도 마지막 회향이니까 용맹정진한다 생각하고 같이 하기 바라고, 이제 요 끝나면 이제 다른 방법으로 또 만나는 기회를 만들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간이 돼서 다들 들어오신 거죠. 오늘 스님 앞에서 스님이 전해준 그 염불 공덕이 얼마인가 좀 가늠할 수 있는 그런 공부를 좀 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아금일신중 즉현무진진 변제지불전 일일무수래옴 아라 옴 바라미 옴 바라미. 신묘장부대다라니 남무라 단다다라 야야나마갈야바루이제 세바라야 무지다다바야 마하가루니가야 옴살바발소나라나가라야 타사명 나마가리다바이마말야바루기제 세바라다바니라 간다나마 하리나야마발타이사이미 살발타산다남 수바나예염 살바보다남 마바마라미 수다검단야다 옴마로게 로가지가란제 아레마무지 사다바삼마라 삼마랑아리나야 구로구로 알마사대야 사대야 도로도로미언제 마미언제 나라나라 나리나레 세바라 자라 자라 마라 민모라 마라 물진 로게세바라라 미사이미 나사야 나베사이미 사이미 나사야 모아자라 미사이미 나사야 후로후로 마라 후로 아레 반나마나 바다라다라 시리시리 도로도로 무자 무자 모다야 모다야 메다리여리라 간다. 날사람 바랑아란나야 만악사바 시다야 다바마 시다야 사바 시다유예 세바라야 사바니라 간다야 사바 하라 모카징아 모카야 사바 반나마타야 자그라 욕다야 사바 상가섭나제 무다나야 사바 마으라 구타다라야 사바 밤마사간다 이사시체다 가림나이나야 사바냐그라 절마니 버산나야 사바 나모라 단나다라야 넘어갈려와로 이제 세바라야 사바나모라 단나다라야야 넘어갈려바로 이제 세바라야 모지산다바야 마가로니가야 홈살바바에소 하라라가라야 단사명 남아갈리더보이머멀려 바로기제 세바라다바이라간다 남마 하리나야 마발다이사이미 사다남 수바나의 염설바보다남 마바마라미수다방 타냐타옴 아로게 아로가 마지로가 지가란지 아레마무지 사다바 삼마라 삼마라 구로갈마 사다야 사다야 도로도로 미연제 마하미연제 다라다라 다린나래 세바라 자라 자라 마라 임마라 마라 올제예 이에로게 세바라 나하미사이미 나사야 나베 살미 살미 나사야 모하자라 미사이미 나사야 후루후루 마라후루 아레 나바 사라 사라 지리 지리 소로 소로 모자 모자 모다야 모다야 메다리 아니라 간타 감마사 날사남 바랑 할란나야 마나 사바하시다야 사바마시다야 사바하시다유예 세바라야 사바니라 간타야 사바 모카싱아 모카야 삼바반나마아타야 사바야그라 육다야 사바하 상가슴나제 무다나야 사바하마으라 구타다라야 사바하 밤마사간타이사 시치다가린나 이나야 사바하 야그라 절마니 바산나야 사바하 나모라 단나다라야야 기제세바라야 사바하 남모라 단나다라야야 남마갈야 관로기제 세바라야 무지사다바야 마산다바야 모하갈로니 옴살바바에 소다라나갈라야 다사명 나마가리다바이마말야 아로기제 세바라다바이라간타나마 하리나야 마발라 이살미 살말 수바나의 염살바보다람 하바말라미수다감단야 다호마로게아로가마니 헤헤하레 마무지사다바 삼마라 삼마라 린나야 구로구로 알마 산대야 산대야 도로도로 미연제 마미연제 다라다라다린 나레지바라 자라자라 마라 민머러 엄마라 몰전예에 도계세바라 나하비사이미 나사야 나베사미 삼미노사야 모아저라 비사이미 나사양으로 오르마랑으로 아래 밤나마나바사라 사라지리시리 도로도로 못자 못자 못아야 못어요 메다.
감마사날사람 바라날라나야 바라사바 시타야 사바마 시타야 사바 시타유예 세바라야 사바니라 간타야 사바바라 모카징나 모카야 사바반나만 사바하자그라 욕다야 사바 상카섬나데무다나야 사바마흐라 쿠타다라야 사바 엄마사간다이다 지체다 가림나와 이나야 사바야그라 절반이 사바나모라 단나다라야야 나머갈야 발로기제 세바라야 사바. 금강경입니다. 금강경은 독성경 141페이지에 있습니다. 금강반야바라밀경이와 같이 내가 들었다. 그때 부처님께서 사위국의 기수국고도곤에서 큰비구 1250명과 함께 계셨다. 공양하실 때가 인지라 가사를 입고 발우를 드시고서 사위국의 근성으로 들어가시어 성중에서 차례로 공양을 얻은 후에 다시 본래 계시던 곳에 이르러서 진지를 드시고 나서 가사와 발우를 거두어 드리시고 발을 닦으신 다음에 자리를 펴고 앉으셨다. 그때 대중 가운데 있다가 자리에서 일어나 가사를 벗어 오른쪽 어깨를 드러내고 오른쪽 무릎을 땅에 붙여 합장하고 공경히 부처님께 사례오되 희유하십니다. 세존이시여, 여래께서는 모든 보살들을 잘 호념하시고 잘 부쳐가시옵니다. 선여인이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심을 일으켰으면 어떻게 머물며 어떻게 그 마음을 항복받아야 하겠습니까? 부처님께서 이르시되 갸륵하고 갸륵하도다 수보리야, 네가 말한 것과 같이 여래는 모든 보살들을 잘 호념 들을 잘 붙여가느니라. 너는 이제 에게 말씀하시되 모든 보살 마하살은 이와 같이 그 마음을 항복받을 것이니 온갖 중생의 무리 중에 혹은 알에서 나는 중생과 혹은 태에서 나는 중생과 혹은 습한 곳에서 나는 중생과 혹은 변화하여 생기는 중생과 혹은 빛깔이 있는 중생 혹은 빛깔이 없는 중생 혹은 생각이 있는 중생 혹은 생각이 있는 것도 아니고 생각이 없는 것도 아닌 중생들을 내가 모두 모여 열반에 들게 하여 제도할 것이니라. 이와 같이 한량없고 헤아릴 수도 없고 끝이 없는 중생들을 제도했으나 실제로는 제도받은 중생이 없느니라. 왜냐하면 수보리야, 만약 보살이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이 있다면 곧 보살이 아니기 때문이니라. 법에 대하여 머무는 생각 없이 보시를 행할 것이니 이른바 세계 머뭄이 없이 보시할 것이며 성향미 족법에도 머뭄이 없이 보시해야 하느니라. 수보리야, 보살은 응당 이와 같이 보시하여 형상에 머물지 말지니라.
보살이 영상내 머뭄이 없이 보시하면 그 복덕은 생각으로 헤아릴 수 없기 때문이니라. 수보리야, 내 생각에는 어떠하느냐? 동방의 허공을 생각으로 헤아릴 수 있겠느냐? 없겠사옵니다. 세존이시여 수보리야.